안녕하세요. 치과의사 김상기입니다. 오늘은 잇몸 고름, 뭐 잇몸 고름주머니 아니면 치주농양이라고 부르는 그거에 대한 치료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선 영상에서 살펴봤듯이 크게 잇몸 기원과 치수기원의 치주농양이라는 게 존재하고, 그래서 그 원인이 다르기 때문에 치료법도 약간 달라요. 일단 치주기원, 그러니까 잇몸 기원은 실제로 잇몸 세균들이 원인이 되는 거기 때문에 잇몸 세균들이 밀집되어 있는 치석이나 치태 또는 음식물 찌꺼기를 제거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흔히 말하는 잇몸 치료 삼 종 세트, 스케일링, 잇몸 치료, 네, 잇몸 수술, 요 이 세, 세 단계를 거쳐서 치료를 하게 돼요. 치수기원은 치아의 안쪽에 있는 치수에 염증이 생긴 것이기 때문에 이 치수를 제거하는 술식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제 이것도 상황을 봐야 될 게, 예를 들어 신경치료가 안 돼 있는 치아인데 고름이 잡혔다? 그러면 신경치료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신경치료가 이미 돼 있어요. 돼 있는데 이렇게 고름이 잡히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러면 이미 신경치료는 됐으니까 뭐 다시 신경치료하는 방법도 있을 거고요. 그래 아니면 이미 신경치료는 됐고 대신 그 문제가 되는 치아의 뿌리, 치근을, 의 끝을, 치근단을 잘라내는, 절제하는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 그걸 치근단 절제술이라고 해요. 하지만 이 치근단 절제술은 모든 곳에 다 통용될 수는 없습니다. 치근단 절제술을 하기 위해서는 몸, 잇몸을 제끼고 절삭기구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적용되지 않는 치아들도 생각보다 많고요. 또는 그거를 할 수는 있는데 문제는 그 치근단의 주변에 굉장히 중요한 해부학적 구조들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 밑에 하치조 신경이 흐르고 있거나 아니면 위에 상악동이 존재하거나 했을 때는 치근단 절제술을 쉽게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치근단 절제술은 뭐 만능적인 술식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요렇게도 이제 해볼 수가 있다. 그래서 잇몸 기원일 경우랑 치수 기원일 경우의 치료 방법이 약간 좀 다른데, 예를 들어 환자분들 같은 경우 잇몸 기원인 경우에는 일단 그 아프고 치료비가 저렴해요. 대부분 그 보험 적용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잇몸 기원의 치주 농양을 치료하는 데는 크게 고민할 게 없어요. 근데 문제는 치수 기원의 치주 농양이 생겨서 잇몸 고름 또는 잇몸 고름 주머니가 잡혔다고 합시다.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아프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치아가 기능적으로 문제가 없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 이런 경우에 과연 치료를 해야 되는 것이냐. 환자분들 입장에서도 아프지도 않고 뭐하고 단지 그냥 고름만 잡힌 건데 신경치료를 해야 돼? 아니면 치아를 잘라내야 돼? 이렇게 또 고민할 수도 있을 거고, 또 신경치료를 한다면 또 쉬워야 되니까 비용도 만만치 않아. 또 치료를 해야 되는 저 같은 치과의사 입장에서는 환자분이 그렇게 불편해하지도 않고 아프지도 않는데 이 치료를 권유해야 되냐, 라는 고민도 하게 되죠. 그런 이런 딜레마가 있기 때문에 치수기원의 치조농양일 때는 약간 변칙적인 치료법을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찌 보면 그냥 현실적이죠. 교과서에서는 분명히 신경치료를 해야 하거나 치근단 절제술을 하거나 재신경치료를 해야 된다고 하지만 실제 현실적으로는 여러 가지 고민했을 때 현실에 타협하는 치료를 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그게 바로 약물치료입니다. 이 약물치료라는 게 뭐냐면 그 염증과 고름은 결국에는 우리 몸이 염증과 싸움에서 약간 밀렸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이에요. 그래서 우리 몸을 좀 지원해주는 약물을 투여해서 그 염증을 좀 줄여나가는 거죠. 많이 줄일 수 있어요. 물론 그게 일시적이긴 하지만 어쨌든 단기적으로는 줄여나갈 수 있죠. 그래서 이런 약물 치료를 하는 것도 어찌 보면 현실적으로는 괜찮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다만 이제 문제는 뭐냐면 우리 환자분들이 치과에서 치료를 받을 때는 뭔가 외과적인 치료를 받아야지만 치료를 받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 상황은 조금 다르다는 거죠. 흔히 알고 있는 잇몸 치료 같은 외과적 치료를 해야 되는 상황 아니고 신경 치료를 해야 되는데 과연 그게 맞는지는 뭐 생각을 좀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현실적으로 타협을 할 수 있는 치료법에 대해서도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다만 어 나는 뭔가 치료를 좀 제대로 받아야 되겠다 하면 그거는 신경치료나 치근단 절제술이나 이런 것들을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무튼 오늘 치주농양의 치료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